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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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오늘은 9월 중순인데 물때가 새물이고 5시 20분에 만조가 되는데, 그제 서이말 쪽에 내 도보포인트 벤치 낚시를 한번 가볼랍니다. 아무리 코로나 시기라도 주중에는 일을 하고 주말에 밖에 시간을 못 내니까 물때가 뭐 썩 좋지는 않습니다만은, 조류소통이 거의 뭐 제일 잔잔할 무시렵이 한 물, 두 물, 세 물 이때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두세 물때가 고기가 잘 안 잡힐 경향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닷가에서 뭐 어부들 고기 반찬도 없다는 그런 뭐 이야기까지 있던데, 출발하기 전에 초치는 것도 아니지만, 초치는 건 아니지만은 <laughs> 열심히 한번 해보고, 벤치가 보인다면은 한 좋은 영상 한번 오늘 나올 수 있도록 기대를 한번 해보고 출발하겠습니다. 고! 낚시 갑니다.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유투기지 입구에서 경비원한테 낚시 간다고 이야기하고 오른쪽 길로 이렇게 쫙 들어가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저 서이말 등대까지 차로도 한 거리가 1km 조금 넘게 나오는데, 가는 길에 지난번에도 멧돼지를 두 번이나 만났었는데 작년에, 오늘 또 멧돼지가 또 출현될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멧돼지하고 지난번에는 한 철조망을 끼고 쭉 50m를 같이 갔는데 이놈이 반대편으로 안 가고 계속 왼쪽으로 붙어 가길래 한참 같이 경주한 적이 있는데, 이 시간에 가면 멧돼지를 또 만날 확률이 있어요. 자, 날이 이제 서서히 밝아오고 짱대 두 대를 펴가지고 짱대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작년보다 씨알이 더 굵어진 것 같은데 금방 그 터자문 놈 한 30 가까이 되는 놈 같아요. 와, 힘 좋네. 짱대 하나는 4칸대 7.2m 4칸대고, 하나는 6.3m 3칸 반대.
에이, 잡아가 물고 들어있는가 보다. 새치 이거는 작아도 찔리면 상당히 아픕니다. 이거는 석고기를 걸어가 투자 보면 아이고 행동하지. 행동합니다. 아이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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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씨알 좋네. 안 올라오네, 안 올라와. 와, 작년보다 더 커졌네 이게. 아이고 씨. 참돔이네, 참돔. 아따, 디비지가. 우와, 참돔이 참대에 한 40대 놈이. 우와, 방금 예? 참돔이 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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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짱대야 한 40대 놈이 올라왔어요. 이게 아까 물었는가. 오늘은 살림망을 준비를 안 하고 이 개미를 준비했습니다. 저쪽 던져놔야겠다, 개미를. 아니, 이쪽 편, 오른쪽 편 던져놔야 되겠네. 처음에 물었던 놈도 힘을 상당히 쓰는 거 봤을 때 참돔이었는가 봐요.
아, 역시 짱대는 손맛이 죽이네. 이것도 2호인데 쓸렸네. 에? 힘이 세니까 여에 쓸렸는데 다행히 안 터지고, 여에 쓸렸지만 안 터지고 올라왔네. 다행이다. 아, 이거 이제 목줄을 3호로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저렇게 큰 놈들이 물면은. 밑밥은 요 발밑에 여만. 단체 수뱅이가 봐. 에이, 부대 앞에 차를 세워놨더만은 큰 차 들어온다고 차 빼달라고 전화가 왔어. 어이구, 다시 저 꼭대기까지 해서 차 지나갈 때 버스가 지나가도 대구로 바짝 붙여놨고 대놨는데, 이 길이 도보로 내려오는 길입니다. 그 바람에 짐 들고 올 때는 촬영 못하고 운동할 게 뭐 갔다 와야지 뭐. 아이고 대라. 저 한번 갔다 오면 땀 또 바가지로 흘리는데. 잘 있네. 갔다 와도 잘 있어. 또 벤치 왔다. 아이고. 오늘은 아까 전화가 간다고 돌돔 이놈 올릴 때는 촬영을 못하고 액션캠으로 촬영을 했었는데, 소위 말해서 요거 두 마리로 만족하고 오늘은 낚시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다맨 시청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서이말 등대 및 도보포인트에 와서 돌돔 한 마리 이 한 25, 30 가까이 될라나? 여기까지는 갯바위고 여기서 올라오는데 한 40, 50m 되나? 여기서부터는 끝까지 계단입니다. 길 끝까지 콘크리트 계단하고 돌계단하고. 계단 한번 세어볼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쉰,
25, 에이씨, 여기까지 100개. 200. 아이고, 씨. 계단 한 300개 되겠네. 53, 54, 55, 56, 256개. 계단만 256개. 계단 한 256개니까 계단 한 300개 걷는다 생각하고 또 옮겨놓고 내려가야 됩니다. 차 잘못되면 이런 사태가 생깁니다. 요 위에 느린 주차장이 있는데 조금 가까이 대 몰랐고, 아, 됐다.
이 차도 그 앞에 있던 차인데 이리 옮겨놨네. 차 대놓고 도보포인트 쉽게 생각할 거 절대 아닙니다. 도보포인트는 고생이다 생각하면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짐이 좀 있을 때는 2만원 주나 여기 왕복 배를 타고 차라리 이 도보포인트 내려달라 하면 됩니다. 그럼 편안하게 올 수 있어요. 지세포에서 배가 이리 들어오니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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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갑니다. 아까 앞에 차 아저씨도 왔다가 내려오는데 만났는데 포기한 듯이 틀레틀레 빵가루 두 개 들고 내려오던데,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아홉, 쉰, 쉰하나, 쉰둘, 쉰셋, 쉰넷, 쉰다섯, 쉰여섯, 쉰일곱, 쉰아홉, 육십.
얘는 또 아무도 치울 생각도 안 하네. 이리 막히가 있으면 막힌 거 바다면 치아난 몇 개 셀라노? 60개 있나? 모르겠다. 씨. 올라올 때 셌으니까. 길은 뭐 헷갈릴 거 하나도 없어요. 계단이 많아서 그렇지. 올라올 때 세봤지만 256개 하고 갯바위 좀 타고 또 금방 내가 했던 자리는 저 오른쪽에 좀 낮은 쪽에는 이 장화가 필수입니다. 장화. 그 갯바위 장화들은 너무 무겁게 나와가지고 예전에 있던 갯바위 장화는 너무 무거워서 힘들어요. 신고 있기가 힘들어. 배 타고 오면 몰라도. 그리고 요 장화들은 밑에 밑판이 고무판이라서 이 갯바위 안 미끄러집니다. 착착 달라붙어요. 미끄러운 갯바위 자리 외에는 미끄러운 데는 낚시화도 미끄러지지. 물론 낚시화도 미끄러지지만은 엔간한 갯바위 이 장화 고무, <laughs> 생고무가 착착 달라붙어서 더 안 미끄러집니다. 오히려 그 싱이 박힌 갯바위 신발보다는 이게 더 안전해요. 아이고, 또 여기까지 왔다. 저 밑에까지, 저 밑에까지, 저 밑으로서 나는 왼쪽 편에. <clears throat> 그래도 맨몸으로 갔다 오니까 힘들진 않네. 덜 힘드네. 생각보다는 덜 힘들어. 와 올라왔어요.
예?
하다가 와 올라왔어요.
아, 가려고요.
아, 올라.